자, 안녕하세요. Welcome to 커피타임. 예. 오늘 불금입니다. <laughs> 오늘 불타오르는 금요일인데 저는 계획이 있습니다. 뭐 불금 아니겠지? 불토? <laughs> 불타오르는 토요일? I don't know. 아무튼 나도 너는 다시 원주 쭉쭉쭉 갈 거예요. 또 원주, my hometown 원주에 가서 뭐 하지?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 그냥 친구 집 resting 하고 내일은 결혼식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는 사람이 제 친구가 아는 언니가 친구 언니라고 해야 되나? She's a friend. 아무튼 but she's my 언니. So 결혼을 할 거예요. 그래서 또 거기서 이쁜 드레스 입으면서 하이힐 저 막 이렇게 이만큼 되는 하이힐 <laughs> 신고 이쁘게 아무튼 이쁘게 이어서 갈게요. 그래서 근데 그때 말이요. 나는 한국에서 결혼식 사실 결혼식에 몇 번 갔어요. 사실은. 근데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 세리머니 너무 short해요. Very short. 한 30분 만에 끝. 뭐 다들 앉아서 bride and groom 기다리면서 신랑이랑 신부? Right? 기다리고 먼저 신랑 나오고 신부 나오고 뭐 do you take your wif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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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된 거예요. 그래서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다 그거 다 30분 안에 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금방 끝나는 게 신기해요. 왜냐면 우리에서 쿠바에서 뭐 결혼을 자주는 안 하지만 할 때는 그냥 세리머니 그 뭐지? 그 sign paper signing이랑 뭐 formal 그거 legal document signing 하는 거는 금방 하는 거예요. 저 마찬가지로. 근데 재밌는 거 bride가 신부가 차 이게 convertible 차 있잖아요. 옛날 American car 타서 뒤에 이렇게 앉으면서 드레스가 이렇게 막 이쁘게 열려서 이렇게 막 짜.
거기서는 이제 드라이버가 이게 팡팡 뭐지? What is it? Klaxon? I don't know how to call it. 뭐, 아무튼 소리 이렇게 우리가 뭐 결혼한 할 거예요. 이 사람이 결혼할 거예요. 뜻으로 이렇게 소리로 집에서 거의 결혼한 때까지 소리 막 질러서 announcement 하는 거지. 우리 아들 뭐 아니 우리 딸이 결혼할 것이다. 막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거기 가서 그냥 결혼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바로 출발해서 자기 집에서 파티 하루 종일 all day party 한 거예요. 자기 집에서. 그래서 뭐 먹는 거는 그냥 케이크랑 대충 very, very western style bakery, 뭐 pastries 그런 거 하긴 해요. 근데 재밌어요. 그죠? 처음에 한 뭐 일찍 끝나면 before sunset는 애기들한테 파티 하는 거고 after sunset는 grown-ups 파티죠. 이제 거기다가 술 권하는 거지. <laughs> 애기들 다 자러 갈 때 뭐 밥 먹으러 가겠을 때 성인들 파티 하는 거지. 그치? 근데 그거는 다 하루 종일 all day 직업, all day work이요. All day 진짜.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한국에서 30분. 근데 되게 한국에서 되게 glamorous. 뭐라고 해야 되나? Very 드레스부터 장소, place, 뭐라 그래야지? Glamorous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 Glamorous, right? 그치? 왜 이렇게 막 bling bling하고 다 이쁘고 bride가 메이크업부터 드레스가 참 완벽해. 그래서 나도 그거 되게 그거는 좋아했어. 다만 그건 좋아했어. 되게 예쁘게 되게 very princess like 라고 해야 되나? 어. 아무튼 결혼하는 거는 되게 뭐 ceremony는 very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그거 근데 traditional 한국 웨딩 아직 안 봤어요. 못 갔어요. 누가 초대할 수 있으면 <laughs> 초대해 주세요. <laughs> 아, 그것도 보고 싶어요. 궁금해서. 뭔가 거기서도 뭐 아니 그냥 유튜브로만, 그치? 유튜브로만 보는 건데 실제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초대할 수 있으면 초대해 주세요. <laughs> 아무튼 그래요. 아니 나는 오늘 내 얘기만 하다가 커피 얘기는 안 했는데. <laughs> 오케이.
커피 얘기. 오늘은 이미 내렸어요. 그래서 커피 얘기 안 나왔어요. <laughs> 자동으로 내 얘기만 나오네. <laughs> 쏘리. 아무튼 자, 오늘은 비싼 커피. Our most expensive. 아, 나 요새는 영어 못해요. 잘. 한국어만 하다가 영어 <laughs> 너무 많이 들리는 것 같아. It's okay. 응? 아무튼 우리가 코히바 커피인데 우리가 제일 비싼 거예요. 우리 커피 중에 제일 비싼 거예요. 근데 나는 원래는 코히바가 모카포트를 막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드립으로 했는데 코히바가 향부터 달라요. 비싼 이유는 이제 알겠어요. 그죠? 이게 향이 되게 초콜릿? 약간? 약간 살짝 초콜릿 향이 나면서, 그리고 이게 하고 있을 때가 확실히 세라노랑 뭐 투르키노랑 다른 커피보다 향이 확 올라가요. 뭔가 그거는 인정해야 되는데, 나는 사실은 코히바이면 나는 모카포트로 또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라노랑 뭐 투르키노 여기 있는 커피 중에 이게 아니다, 모카포트로 더 되는데 이게 여기로 드립으로 하는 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거 내 취향이죠. My preference죠. 뭐 다른 사람은 이거 먹으면 아 이거는 모카포트로 안 되겠어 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몰라. 근데 나는 my preference. 내가 좋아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 비싼 커피. 근데 나는 아까 먹어봤는데 약간 이게 세라노랑 투르키노보다 좀 써요. 좀 쓴데 금방 없어져. 입에 taste 금방 확 없어져. 그래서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Not bad. Very good. 그래서 근데 나는 사실은 진짜 설탕 없이 먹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비싼 커피니까 설탕 없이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지. 그래서 이렇게 향이 너무 좋고 색깔도 보시면 이렇게 그죠? 되게 진해 보이죠? 그래서 비싼 이유는 알겠어요. 그렇지만 나는 선택을 해야 된다면 나는 코히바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나는 그래도 세라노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세라노의 사랑. 근데 코히바는 뭐 한국에서 모르겠지만 쿠바에서 담배 되게 유명, 뭐지? Famous. Oh my god. 오케이. 유명하다. 유명해요. 그죠? 뭐 담배랑 아니, cigar지. Cigar랑 커피, 럼 이거 세 가지 되게 유명해요 우리나라에. 근데 그 중에 이제 진짜 비싼 cigar 중에 하나가 걔가 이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같은 브랜드 코히바. 코히바가 best cigar. 세상의 베스트. 아니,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죠? <laughs> 세상의 뭐 베스트. 그래서 나가니까 너네 나라 자랑을 해야죠. 아무튼 이제 비싸게 먹는 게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코히바 추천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불금인데 다음 주는 추석이네. <laughs> 오케이. 그죠? 아무튼 우리도 나도 커피 먹으면서 오늘 마무리 하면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목소리 갑자기 바뀌었네. 아무튼 오케이. 바이. 좋은 주말.